양치를 했는데도 입에서 자꾸 쓴내가 날까요? 분명히 이를 닦았고 가글도 했는데 입안이 텁텁하고 냄새가 나는 것 같을 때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. 이런 불쾌한 입냄새의 원인은 단순히 양치를 안 해서가 아닙니다. 입 안에 남은 음식 찌꺼기나 세균이 분해되면서 황성분을 만들어내고 이게 특유의 냄새를 유발하는 거죠. 특히 나이가 들수록 침 분비가 줄고 입이 자주 마르면서 이런 냄새가 더 잘 생길 수 있어요. 이럴 때 도움이 되는 성분이 바로 베이킹소다입니다. 정확한 이름은 탄산수소 나트륨. 약알칼리성이라 산성으로 기운 입안 환경을 중화시켜주고 냄새를 유발하는 세균 활동을 억제해주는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요즘은 베이킹소다가 들어간 치약도 많이 나오고 있죠. 또 베이킹소다는 아주 미세한 입자로 치아 표면의 착색 제거에도 효과를 줍니다. 커피, 차, 담배로 인한 얼룩이 고민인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단 너무 자주 사용하면 치아 겉을 감싸는 법랑질이 마모될 수 있어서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가 적당하다고 합니다. 한 가지 더 기억하셔야 할 점은 베이킹소다에는 충치를 막아주는 불소가 없다는 것. 그래서 베이킹소다가 들어간 치약을 고를 때는 반드시 불소도 함께 들어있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 입냄새는 단순히 냄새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 상태와 입 안 환경을 보여주는 신호일 수 있어요. 매일의 양치 습관 속 작은 선택이 건강한 미소로 이어집니다. 감사합니다.